여기는 삼육주유소 건너. 찔레꽃이 폈어요. 찔레꽃. 갈대도 있어요. 갈대. 참새 소리도 나오고, 참새 같은 거. 왼쪽은 갈대도 있고 전철도 지나가고 물도 있어요. 물. 개천물. 외곽 사교 근처. 외곽 사교 근처에. 정왕동 외곽 사교 근처. 청국장 부대찌개도 있어요. 벚나무 밑을 지나가고 있어요. 벚나무. 옆에는 개나리 꽃 나무도 있네요. 새소리도 나오고 벚나무 밑을 지나가고 있습니다.